안녕하세요. 하수바둑 인사 올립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추석을 보내고 또 징검다리 연휴를 맞고 이렇게 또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 아마 일들이 잘 안 잡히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저 역시 그러네요. 그냥 푹 쉬다가 이제 뭔 일을 하려고 하니까 많이 귀찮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이제 가을이 와가지고 음, 참 여러 가지 추억이 생각나면서 좀 상념에 많이 졌습니다. <laughs> 이제 뭐 좀 시간 되시면 단풍 구경, 구경도 좀 하시고 그러셔야죠. 오늘은 어, 일 급 도전기 바둑을 두기 전에 먼저 노래 한 곡 <laughs> 선물해 드리고, 뭐 선물인지 어 이거 뭐 그 뭐 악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제 나름대로 노래 한 곡 딱 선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노래 제목은 고복수님의 짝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고복수님 뭐 젊으신 분들은 누군지 모르실 거예요. 그 우리 때 이제 그 우리 한참 우리 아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때의 분이세요. 일제시대 뭐 이럴 때 이렇게 지냈던 그런 분이십니다. <clears throat> 혹시 뭐 음정이 안 맞고 음, 또 뭐 돼지 멱다는 <laughs> 소리가 나오더라도 그냥 또 우액 토 나올 것 같으면 그냥 건너뛰기 하시고요. 스킵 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될란가 모르겠다. 근데 <clears throat> 노래방을 가본 지도 너무 오래됐어요. 젊었을 때는 참 디스코텍에서 디스코텍 죽순이들하고 많이 놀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리고 노래방도 한 사십 대까지는 많이 갔었어요. 근데 오십, 오십 넘어가면서부터는 노래방이 잘 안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막 <clears throat> 음정 톤도 잘 안 나오고요. 네. 집에 와서 또 소맥 한잔, 저 약간 제가 알코올 중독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고복수님의 짝사랑. 아, 으악새 슬피 우니 가을인 가을 지나친 그 세월이 나를 울립니다. 여울의 아롱 젖은 이즈러진 조각달 강물도 출렁출렁 목이 맵니다. <clears throat> 아, 뜸북새 슬피 우니 가을인가요? 이뤄진 그 사랑이 나를 울립니다. 들녘에 떨고 서는 임자 없는 들국화 바람도 살랑살랑 매물 돕니다. 아, 단풍이 휘날리오니 가을인가요? 무너진 젊은 날이 나를 울립니다. 궁창을 헤매이는 서리 맞은 짝사랑 안개도 유유 한숨 집니다. <laughs> 아, 제 나이도 지금 가을입니다. <laughs> 네. 네, 좀 갑자기 좀 멜랑꼬리해집니다. 네. 지금 제가 일 급에 와갖고 일 승 일 패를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음, 어, 처음에 일 패 분, 또 일 승 했던 분도 아이, 뭐 과거가 아니라 최근에 타이젬 삼 단에서 뭐 이 단, 그러니까 그 슬럼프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삼 단까지 하시다가 언제든지 이렇게 일 급까지도 급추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급에서는 뭐 우리 그 삼십 대의 취미생활 사범님 표현으로 따지면은 패왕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갖고 뭐 한 이 승만 더 하시면 다시 일 단으로 올라가시는 분이셨어요. 예, 삼 단에 있다가 이 단 내려오셔서 이 단에서 한참 놀다가 일 단으로 떨어지니까 멘붕이 오신 거예요. 그분도 일 급까지 떨어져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일 급에서 아마 일 단까지 무난히 올라가실 분인데 제가 운 좋게, 어, 이겼습니다. 그분하고 한 열네 집인가요? 이겼습니다. 예, 아무튼 대국이 걸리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단 분하고 대국이 걸렸습니다. 어, 뭐 저도 이 단이 목표니까 뭐 일 단, 이 단, 뭐 삼 단 뭐 상관없습니다. 자, 저를 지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일 단에는 예, 또 그렇게 또 벌리시네요. 이 경우는 여기는 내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건 못 내주겠더라고요. 음, 뭐 뚫으나요? 뭐 뚫을 수도 있겠죠. 예. 뚫었을 때는 그 정석이 뭐 많이 좀 복잡한 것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기로 이렇게 젖히 하나 더 나갈까요? 그것보다는 큰 자리 가야 됩니다. 예. 이게 바둑, 아, 그거요? 이건 뭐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할 필요 없는데 사실은. 아, 여기 괜히 강하게 만들어졌다. 여기 뭐 치중수가 있나요? 치중하면은 여기 자르면 됩니다. 큰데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제 상대도 하변을 좀, 예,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는 일단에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쯤에 상대방 전적을 한번 봐볼까요? 와, 이분도 세다. 일 단에서 계속 성적, 근데 그래도 밑에서 올라오신 분이네요. 일 급에, 최근 일 급 일 단에서 두고 계십니다. 음.
<clears throat> 그 이런 걸 꼭 두시더라고요. 제가 사범님한테는 이게 뭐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이렇게 막 하고 이러는데 별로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아, 이걸 내가 여기 들어오는 걸 막으려고 했나요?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치면 나가면은 하면은 치고 치고 나가면은 안 되는데 이거 됩니다. 여기는 이게 나가는 게 있고요. 이렇게 하는, 하는 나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건 일단의 선수밭에서 일단 치겠습니다. 그리고 나가겠습니다. 어, 그렇게요. 이렇게 했을 때 칩니까? 그러겠네. 그래도 축이 좋으니까. 음, 음. 이 경우는 여기를 하나 쳐놓는 게 낫습니까? 자, 쳐놓고 여차하면은 이거 두 점 줍니다. 이거 이쪽 커지는 게 싫으니까요. 쳐놓겠습니다. 여기도 맞겠습니다. 여차하면 이 두 점 줍니다. 요거 지금 이거보다는 이쪽에 지금 커지는 게 더 신경 쓰이잖아요. 음, 그래서 상대도 어쩔 수 없이 막았습니다. 자, 어디가 큽니까? 아, 이런데 같이 벌리는 자리니까 같이 벌리는 이쪽이 좀 커지는 걸, 예, 들어왔습니다. 예, 이쪽이 아직은 조금 더 약하죠. 들어오겠죠. 이렇게 이 정도 할까요? 예, 저는 뭐 이 정도로 한번, 한번 딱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시나. 예, 그건 이건 넘어가니까 일단 자르겠습니다. 여기 치, 여기 치, 치고 뭘 한다, 뭐 여기 내려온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요거요, 여차하면 이 두 점 줍니다. 날짜는 건네붙여라. 건네붙여 보겠습니다. 아무튼 전쟁을 하다 보면 <clears throat> 그렇게요. 그러면 여기 자르고 나가면은 어떻게 되나? 여기 자르고 나가고 될 것 같습니다. 막아주겠습니다.
너무 뭐 바둑을 두면서 쫄면서 둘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거요. 그거 생각했어요. 그걸 할 것 같더라고. 아, 그거요. 이거, 이거 치는 게 이렇게 하는, 예, 그럼 하면 되고. 나가겠습니다. 여기까지도 맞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 준다고요. 줘요, 줘. 그거. 그게 뭐 아깝습니까? 두 점. 여기는 맞겠습니다. 아, 거기 그렇게 큰 자리 아닌데요. 거기로 그렇게 치나. 어디가 큽니까? 요런데 이렇게 한번. 아, 그거요. 그건 뭐 못 넘어가죠. 이거 뭐 못 넘어가잖아요. 딱. 이건 뭐 죽었지 않습니까? 딱. 이 정도면 제가 이제 방심 안 하면 제가 이긴 바둑입니다. 북이 별로 안 큰데 거기를 집착을 하시네. 왜 거기를 집착을 하지? 속된 말로 리까이 나이 됐습니다. 제가 일단은 승세는 굳혔습니다. 지금 잡았습니다. 승세는 잡았어요. 방심 안 합니다. 아, 저렇게 들어오네. 이제 제가 너무 이제 위축된 플레이를 안 하면 되는데, 예, 위축된 플레이를 안 하면 됩니다. 백은 이제 하변 일반 갑니다. 그거 끊겠습니다. 너무 위축되게 둘 필요는 없어요, 제가. 여기 뭐, 지가 어떻게 할 거야? 여기 막아야 되겠지. 그러겠지. 그렇게 친다고? 여기 치고 나가면은, 예, 좋습니다. 이렇게 치겠습니다. 여기 막고요. 그 끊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좀 유리하다고 너무 위축된 플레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거요. 그건 내려서도 됩니다. 이건.
그러니까요. 여기는 뭐 막아줘야 되겠죠. 음, 거기 맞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막 상대의 집 모양 좀 깨면서요, 벌려나가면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이, 이쪽에 집, 집 모양 커지죠. 여기 여기 나오면은 이렇게 끊으면 끊고, 예. 거기요. 어, 그게 뭐가 있나? 끊, 끊, 못 끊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무리 안 하면 무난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상대가 지금 굉장히 괴로울 겁니다. 느낌적으로. 느낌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쪽에 집은 뭐 내주더라도 저도 뭐 집이 뭐 커지잖아요. 예, 여기도 아 조심해야 되는데 나가면 안 됩니다. 나가면 안 됩니다. 그건 뭐예요? 그건 뭐지? 아, 이 양반 참 큰 자리를 모른다. 아, 지금 이게 완전히 뭐 무슨 사활하고 관련됩니까? 지금 보면은 백집은 이제 하변 여기하고, 예, 상변 자상 여기 쳐도 됩니다. 예. 여기도 막아주고요. 예, 뭐 끝내기입니다. 이런 조금 한가한 수를 조금 뒀어요. 상대분이. 거기요. 바로 막으면 조금 그러니까 한수 늦고 죽었습니다. 자, 유리하니까요. 예. 한수 묶어서 받고, 여기는 뭐 이렇게 찔르더라도 되니까 이런 데 가겠습니다. 상대방 좀 이빠이 지금 약오를 것 같은데 느낌적으로 이렇게 가나요? 이렇게 가도 되나요? 이렇게 가면은 막고 막을 때 툭, 어, 이렇게 막아도 됩니다. 여기도 퍽 못 들어옵니다. 바로는 들어오게, 아, 그렇게 다 있어주면 됩니다. 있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툭툭 터진 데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데 큽니다. 음, 커요. 선수니까. 그 다음에 뭐 이런 데 이렇게 툭툭 비집고 나가는 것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화딱지 나죠. 여기 이렇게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화가 많이 날 겁니다. 막 여기 찌르는 수가 있어요. 이거 막아줘야 됩니다.
여기 한 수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제는 뭐 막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치고 뭐 끝났습니다, 게임. <clears throat> 야, 좀 너무 너무 쉽게 이기니까 조금 기분이 이상하다. 어, 여기 뭐 여기 일단 뭐 있어 있어줄게요. 여기 막아주고. 네, 여기 잘 봐야 돼. 혹시 뭐, 뭐 없습니까? 여기 치고 막을 때, 아니면 여기 치고 막을 때 나가고. 아이고, 그냥 이겼으니까 하나 받아줍니다. <laughs> 게임 이겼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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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상대 꼬장 나옵니다. 네, 꼬장 나옵니다. 음, 그거 안 되죠. 여기 뭐 끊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또 꼬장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꼬장. 야, 졌으면 졌다고 하자. 이게 뭐냐, 창피스럽게. 그거 해도 안 돼요. 이거 해주면 안 돼요. 이것도 뭐 이쪽으로 하면 되고. 꼬장이야. 상대분, 일단분 꼬장 부리시는 겁니다. 하급자한테 이렇게 꼬장 부려도 됩니까? 에? 하급자한테 이렇게 꼬장 부려도 되십니까? 하급자한테도 당신이 질 수도 있어요. 아이, 또 성질나게 만든다. 씨. 에이, 왜 그래? 형, 형 왜 그래? 응? 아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형? 왜 이렇게 갑자기 막판에 와서 꼬장을 부리십니까? 진즉에 그렇게 하시지 그러면. 에? 형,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이 납니다. 왜 그러세요? 바둑한수 진 거 갖고 뭘 그렇게 꼬장 부리십니까? 화딱지나게. 지금 가을이어갖고 그나, 그나마 지금 꿀꿀하고 우울해 죽겠는데.
가을이라 저도 좀 많이 좀 사비시해요. 일본말로 하면은. 그건 뭡니까? 성질나게 하네 진짜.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뭐 패라도 만들겠다는 뜻인가? 아이 진짜 너무한다. 형님, 형님, 뭐 한 판 더 두시자고 하시든가. 아, 또 짜증. 에이 썩을 놈. 에이 썩을 놈. 에이 썩을 놈아. 에이 진짜 욕 나오게 만드네 또. 아니 일단이라는 분이 왜 이러세요? 에이 진짜. 아이 진짜. 아, 일단신이나 한다는 분이 왜 이러세요? 그건 뭔데? 뭐요? 성질나게 진짜. 씨. 이리 꼬장을 부리나. 나 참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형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가만히 있다 왜 막판에 와서 이러시는 거요? 아, 참. 육갑하고 자빠졌네. 씨. 에이 진짜. 씨. 그거야 니가 나오면 뭐 어쩔 건데? 어? 나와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요? 아이고 참. 이게 일단입니까? 진짜 성질나게 만든다. 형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응? 왜 그래 일단이라는 분이. 개꼬장을 부리네. 뭐 한, 아니 한 판 질 수도 있잖아. 너도 일단이 어, 일단에서 꽤 승을 많이 갖고 이제 이 단 올라가려고 하는데 지금 일 급한테 당하니까 열은 받겠지. 어, 내가 일 급한테 당해? 이런 지금 생각이에요, 상대분이. 아, 진짜 너무한다. 형, 너무한 거 알지? 에이, 그렇게 또 내려서겠다고? 어, 그렇게 이거 해봐야 상관없어. 이거 그냥 잡아버릴게. 음. 어쩔 건데? 아, 그렇게? 여기도 끊겠다고? 끊으세요. 너무한다, 형아. 아, 진짜 이 양반 왜 이러지? 이 개, 이런 개꼬장이 다 있나?
아, 진즉에 그렇게 끝내게 하고 개가를 하든가. 응? 이런 데도 뭐 뚫리는 데가 있어. 이런 데나 보강하든가. 어? 왜 그래 도대체가? 응? 나하고 무슨 감정 있어? 개가합시다. 개가. 아, 시간 없다. 아니, 시간 없는 게 아니라 뭐하냐. 다 끝난 게임 가지고. 아이, 좋아요 눌러주기 싫대. 오십삼 집이겠다 이놈아. 에이, 진짜. 그래도 저, 아이, 거절. 뭐, 뭐 열받지 마. 거절. 졌으면 진 거지 뭐 이런. 내가 좋아요 안 눌러주려다가. 에이, 대국 신청 거절. 아, 진짜. 들어가겠습니다.